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4월 17일입니다. 자, 오늘은 썸네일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대한민국 증시 개미군단에 의해 변해간다. 오늘 증시에 이런 일이. 자, 대한민국 증시 역사상 이런 일은 처음 봤습니다. 오늘은 내용을 좀 짧게 올려드리면서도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자, 개미 떼들 그림 올려드렸고, 앤트맨이죠. 앤트맨. 개미 히어로, 예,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이게 무슨 <laughs> 내용인가. 근데 디자인이 좀 어설프죠. 제가 디자인에는 영 소질이 없어서. 자, 이 개미 군단들이 야, 대단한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죠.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들, 나는 누가 올리는지 알겠다. 누가 어떻게 어떻게 하는구나. 이거를 제가 감을 잡았다 그랬죠. 근데 제가 발설을 하면 안 되고 증거 자료는 없고 저의 생각일 뿐이고, 저의 생각은 많은 데이터를 보고 나서 결정을 내린 거고, 예전에는 우리 개미 군단들이 잡주, 테마주 갖고 장난을 쳤거든요. 그래서 개미 피 빨아먹었는데 요즘에 나타난 개미 군단은 괜찮은 종목으로 끌어당기고 있어요. 근데 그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을 이기고 있습니다. 지지 않고 있어요. 예전엔 무조건 졌거든. 결국은 돈이거든요. 돈싸움. 수급이 수요와 공급에서 수급적으로 끌어당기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주가는 하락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파는 사람보다 사는 사람이 많으면. 그런 식으로 지금 개미 군단들이 야, 증시를 컨트롤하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증시를 아직까지는 내려가는 증시를 막 땡기기에는 부족하지만은 내려가는 증시를 막아주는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지금 여력이 보이더라. 자, 오늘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요. 오늘 제가 아침에 올려드린 내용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오늘 그 세력들이 과연 오늘 어떻게 움직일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 썸네일을 보신 분들이 오늘은 썸네일 왜 이렇게 간략해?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한번 제가 아침에 올려드린 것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간단하게. 쉬어가는 증시 흐름 속에 체킹할 것은, 야, 오늘은 뭘 사고 팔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 움직임이 어떻게 가는지 checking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계속 checking을 했어요. 도대체 이 개미군단이 어디로 갈 것인가? 에코프로 이런 데서 빠져나와서 반도체로 잠깐 갔는데 그게 길게 가진 않았거든요. 야, 그래서 도대체 어디로 갈까? 제약바이오는 2주 전에 저희는 선취매에서 지난주에 보기 좋게 성공을 했고, 상한가 세 종목, 아니 상한가 두 종목 나오고 10% 이상 급등하는 게 한 종목이 나왔으니까 성공을 한 거거든.
야, 근데 이 롤링머니가 분살, 이거 잘못된 거라고 말했죠. 분산이에요. 분산될 월요일 그렇게 말을 했었는데, 야, 포스코 그룹으로 완전 몰려가더라고. 분산될 월요일이었는데 포스코 그룹으로 그 돈이 몰려가더라고. 죄송합니다. 이거 분살이 아닙니다. 예. 자, 그럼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시면 구독 신청해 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시황 전략글, 장 끝나고 지금처럼 이런 영상 만들어서 하루에 2편 이상 매일 올려드립니다. 요즘에는 반도체를 따로 묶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3개 정도 영상은 매일 올려드립니다. 요 멤버십 영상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증시, 이 사람은 왜 차트는 안 보여주고 뭐 그림만 보여 무슨 얘기하는 거야 하는데 의미 있는 얘기예요. 한번 봐보세요. 우리 개미 투자자분들 진짜 꼭 봐줘야 돼요. 자, 삼성전자부터 일단 볼게요. 자, 지난주 금요일날 167만 주 순매도가 나오더니 오늘 또다시 순매수가 나왔습니다. 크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그래도 오늘 빨간불이 나왔다는 게 다행입니다. 오늘도 삼성전자 오전에 쭉 빠졌었습니다. 이렇게 쭉 빠졌었어요. 야, 삼성전자 그래, 뭐 기술적으로 좀 빠질 타이밍이지. 그래서 오늘 전 당연히 암만 좋아봤자 약보합, 빠지면은 0.5% 정도 빠져서 끝날 거로 생각을 했어요. 오전에도 그렇게 움직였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시작돼서 이렇게 지그시 요 정도에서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2시 넘어서 요거 올라가더라고요. 요거 올라간 거가 0.3% 오른 거예요. 요거 올라간 거가. 삼성전자는 두 호가 200원 올랐죠. 삼성전자 1% 가는 건 간단해요. 100원만 움직여도 1호가 움직여갖고 이게 2호가 움직였는데 0.3%야. 4호가 400원만 올라도 0.6%가 오른다는 거야. 500원 오르면 1% 오는 거고. 어? 지금 이 6만원 가격대가 호가가 그렇게 100원 단위로 돼 있기 때문에 뭐 1% 오르고 내리고는 금방입니다. 그래서 끌어당기기가 쉬워요. 자, 그런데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흐름이 왜 어떻게 나왔느냐. 오늘 오전에 코스피를 보면은 자, 여기서 장 시작해서 보합권에서 움직이다 잠깐 올라갔다 쭉 내려서 여기서 계속 머물렀었어요. 근데 2시부터 갑자기 올라갔죠. 자, 이런 증시가 왜 나왔느냐. 대한민국 투자자들의 개미군단이 끌어당긴 것은 아니고 그 개미군단 이야기 잠시 후에 해드릴게요. 오늘 지수가 오전 내내 하락 구간이 있다가 이렇게 올라간 것은 홍콩 증시가 갑자기 급등이 나서 홍콩 증시도 출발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홍콩 항생 지수입니다. 자, 이렇게 하락 구간에도 갔었어요. 보합권에서 움직이다 갑자기 올라왔는데 이게 2시부터 올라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2시 있죠. 여기부터 갑자기 올라간 거예요. 2시부터. 점심시간 지나고 나더니 갑자기 점심시간 끝나고 땡기더라고요. 그러면서 요 시간대 똑같이 우리 증시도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뭐 미국 증시도 소폭 하락했었고, 미국 증시가 직전 고점에서 그 자리를 못 넘어가고 있었고, 그러니까 우리 증시는 선반영에서 먼저 올라갔었잖아요. 2600 코앞까지 갔다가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라 솔직히 이렇게 지수가 안 올라가도 되는 상황이었거든. 오히려 하락해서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하고 다시 가는 게 좋은데 <laughs> 또 올라가더라고. 자, 근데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죠. 자, 그런데 종목들은 그렇게 별로 안 좋았어요. 봐보세요. 이게 대형주거든요. 우리나라 대형주. 자, 코스피 200 종목을 보면 파란불이 더 많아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 증시가 홍콩 증시가 2시에 이렇게 끌어당기는 걸 떠나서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었어요. 평상시 같으면, 평상시 흐름이라면 저는 30분 봉으로 한번 보여드려 봐야겠네. 자, 요 정도까지는 오늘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2560 이런 정도까지도. 그런데 잘 버티더라고. 소폭 하락 구간에서. 그거는 포스코 그룹 때문에 그랬다. 자, 지금부터 놀라운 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 자 보세요, 여러분. 포스코홀딩스는 지주회사다 보니까 움직임이 크진 않죠. 요 정도 1.8% 올랐고, 포스코 엠텍 15.49% 올랐습니다. 포스코 DX 30% 상한가 갔어요. 포스코 DX 사명이 바뀐 겁니다. 포스코 ICT였어요, 전에. 제가 예전에 한 7, 8년 전에 포스코 ICT 크게 갈 겁니다, 크게 갈 겁니다 하더니 속 엄청나게 썩였던 회사인데 이제서야 가네. 어? 이제서야 가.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14.34%, 포스코 퓨처엠 12.26%, 포스코 스틸리온 얘도 상한가. 이렇게 갔어요, 여러분. 제가 더 보기 좋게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세요. 야, 최근에 아니 여기서 가다가 이게 뭔 일 있나 보지, 어쩌다 이렇게 가겠지 하면서 저도 지켜봤거든요. 갑자기 그러더니 오늘 이렇게 되더라고. 야, 이것을 보고 저는 이렇게 생각, 장중에 이렇게 생각했어요. 장 끝나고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장중에 보고서 야, 개미 군단이 에코프로 반도체 이렇게 옮겨 다니더니 포스코 회사로 다 옮겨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역시나 수급을 오늘 보니 끝나고 보니까, 자, 여러분 잘 보세요.
개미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샀어요. 그렇죠? 개미 투자자 제일 많이 샀지. 포스코 DX 보세요. 기관 외국인 다 파는데 개미 투자들이 훅 끌어당겼죠. 포스코 퓨처엠 보세요. 그렇죠? 예. 또 스틸리온 보세요. 예. 개미 투자자들만 샀어요. 예전 같으면 수급이 이런 수급이면 <laughs> 하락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개미 군단들이 제가 보기에는 뭐든지 뭐 검찰, 경찰 조사하기 전에 답은 안 나오죠. 그렇죠? 근데 이 주식시장에서 그걸 검찰, 경찰 조사할 게 뭐 있나? 얘들이 정말 잘못했나? 개미 군단이? 포스코를 집단으로 그냥 그룹으로 끌어당겨 버렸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 홍콩 증시가 2시에 올라가기 전부터도 야, 좀 더 하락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 안 빠지네. 이상하게 안 빠지네. 다시 한번 선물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선물 차트 5분봉을 보시면 이렇게 하락했다면 계속 올라가면 하락, 올라가면 하락, 계속 내려갔어요. 올라가면 하락. 여기서 못 올라가고. 그러니까 상승 구간으로 못 가고 계속 하락했어요. 이것을 포스코 그룹들이 어느 정도 막아준 거예요. 그 포스코 그룹들이 다 급등을 하니까. 그러더니 이제 2시부터 홍콩 증시가 갑자기 올라가니까 여기서도 야, 우리도 한번 그런 갈까? 쭉 들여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갔고. 이런 식으로 소폭 상승해서 마감했다는 얘기죠. 소폭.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진짜로 의미 있는 날이라 그랬죠. 대한민국 주식 역사상, 대한민국 주식 역사상 개미 군단들이 지수를 기관 투자자하고 외국인 투자자한테 지지 않고 일어서는 것을 오늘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코스닥에서 에코프로 그런 종목들을 올려서 끌어당긴 거는 뭐 저럴 수도 있긴 있겠지. 그 생각을 했어. 그러면서도 제가 2주 전에도 말을 했죠. 야, 개미 군단들이 의기투합해서 옛날에는 잡주들을 끌어당겼는데 야, 좋은 현상이네요. 그런 식으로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포스코 그룹들을 당기는 것을 보고 야, 생각을 했죠. 야, 머리 좋은 사람이 대장으로 나타났구나. 머리 좋은 사람이 대장으로 나타났구나. 분산돼서 삼성전자 하나 하이닉스 하나 분산돼서 가면은 돈이 흩어지면 지수를 종목을 그렇게 쫙 끌어당기지 못하거든. 그러니까 야, 어디를 집중을 해서 우리가 여기로 가야 된다. 우리가 돈이 엄청나게 막 외국인 세력들이 좀 있어갖고 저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막, 응? 산발적으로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고 일단은 그룹으로 끌어당기자. 그런 식으로 당겼어요.
지금 보면은 어떤 기자들은 이렇게 썼더라고. 중국 뭐 기대감, 돈 푼다 기대감, 그거에 철강주 올라가서 올라갔다. 이런 식들을 말하는 분들도 계신데, 뭐 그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뭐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죠? 얼마 전에 양해가 끝났는데도 양해에서 기대감 같은 건 양해에서 심어주는 거지, 양해 끝나고 나서 막 이렇게 기대감 심어주진 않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포스코 관련주들이 올라가니까 이제 그런 뉴스를 내보낸 거야. 뭔가 이야기를 갖다 붙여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이젠 그렇게 갖다 붙이더라고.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포스코 또 갖다 붙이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걸 떠나서 개미 군단이 열로 옮겨온 거예요. 에코프로 등등 그 2차전지 관련주들을 끌어당긴 개미 군단이 열로 몰려와서 야, 우리 포스코 군단을 끌어당겨보자. 그렇게 올린 겁니다. 오늘. 그렇게 올린 겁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어떤 답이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저는 확신은 합니다. 그래서 기분도 좋고, 야, 개미 투자자들이 개미 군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가는구나. 미국도 실패했거든요. 미국도 실패한 게 뭐냐면 밈 주식이라고 그러죠. 야, 우리가 초세력들을 이기자 그래갖고 게임스탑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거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게 게임스탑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 미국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기던 회사입니다. 주가 움직임이 별로 없던 회사예요. 우리나라 종목 중에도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왜 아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저평가 돼 있든 뭐가 돼 있든 아는 사람이 별로 없으면 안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땡긴 거예요. 이게 개미 투자자들이 의기투합해서 모은 거예요. 근데 좋은 방향으로 모은 게 아니에요. 결론은 이렇게 어떤 개미 대장이 어떻게 SNS 뿌리든지 막 뿌려갖고 이렇게 끌어당겼어. 개미들이 우 몰려갔어. 그래, 공매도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근데 결국은 실패했어요. 결국은 실패했어요. 근데 실패했다기보다도 제가 보기에는 여기 뭐 VIP 회원 등등 뭐 있겠지. 그리고 먼저 사놓고 끌어당겨놓고 막차 중간차 타는 개미들 무덤이 된 거죠. 그런 식으로 끝났어요. 미국도. 미국도 그런 식으로 끝났는데 에코프로를 우리나라는 그렇게 만들더니 에코프로가 나쁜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미래 성장이 있는 회사고, 이 회사를 그렇게 끌어당기더니 또 포스코 철강주들로 살살살 와서 결국은 이게 개미 투자자들하고 뭐 다 전략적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또 순진한 개미 투자자님들은 너무 꼭대기에서 잡아서 당하지는 말자는 얘기죠. 그런 거는 본인들이 판단하시고, 제가 오늘 이야기 해주고 싶은 거는 우리 대한민국 개미 투자자들이 어떠한 개미 대장이 있는지 몰라도 그 개미 투자자들이 잡주를 건들지 않고 이런 종목들을 건드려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아주 대한민국 증시에 진보적이라고 저는 박수를 또 한번 쳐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한 거예요. 이 이야기를. 그래서 오늘 우리 증시 어느 정도 하락해서 10포인트 정도는 하락해서 마감할 줄 알았는데, 홍콩 증시가 2시부터 급등이 나와서 상승 전환도 됐지만은 하락을 좀 더 하락할 수 있는 것을 막아준 것이 오늘 개미 군단들이 포스코 그룹주들을 끌어당겨서 그렇게 됐다. 저는 보고 아주 좋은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멤버십 회원님이라든지 채널방 회원님들한테 자, 반도체 일부 차익 실현해서 제약바이오 들어가서 저도 결론은 그런 식으로 간 거거든요. 순환맥 어디로 갈까? 결국은 성공해서 지난주에 우리 회원님들 아주 배부르게 수익을 줬단 말이야. 그러면 저는 이제부터는 개미 군단들을 또 연구해야죠. 야, 이 개미 군단이 포스코에서 빠져나와서 어디 더 나갈까? 그것들을 연구해서 미리 들어가서 <laughs> 먹어야죠. 미리 들어가서. 우리 회원님들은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뭐 증시가 어떻게 됐느니 뭐 그런 건 중요치가 않아요. 중요치가 않아. 떨어지려고 해도 개미 투자자들이 지금 잘 막고 있기 때문에 중요치는 않은데 중요한 거는 좀 전에 말했듯이 우리 개미 군단들이 아주 좋은 일을 하고 있고 또 우리 대한민국 증시 역사상 아주 이런 일은 진짜 처음 본다. 진짜 처음 본다. 지금 여의도에서도 여의도 제가 아는 사람들도 지금 막 술 먹으면서 별 이야기 다 할 거예요. 야, 이게 누구냐 누구냐 하면서 야, 이런 일 처음 본다 하면서 분명히 얘기들 하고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로 한번 17분이나 지났어요. 이야기가 너무 길면 또 지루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줄이고 잠시 후에 반도체 영상 올려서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였습니다.